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은, 어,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와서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부친 앞에서 나의 죄가 무엇이간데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탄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부친이 대소사를 내게 알게 아니하고는 행함이 없나니 내 부친이 어찌하여 이 일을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네게 은혜를 받은 줄을 내 부친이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로 이를 알게 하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사심과 내 맹세로 아, 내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나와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월삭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제삼 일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내 부친이 만일 나를 자세히 묻거든 그때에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하라 간청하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라 하라. 아멘. 자, 아, 오늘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음, 라마나요에서, 라마나요에서 이제 다윗이 음, 요나단한테로 온 거예요. 요나단한테로. 다시 말하면 이 라마라는 거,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마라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하나, 하나의 면 정도, 면 정도, 이 정도 되어, 아니면 군 정도, 이 정도 되어지는 것이 이제 라마예요. 그리고 나욧은 하나의 동네, 하나의 동네. 그러니까 라마 나욧 하면 무슨 군, 무슨 면, 무슨 리 하잖아요. 이 동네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 나요에, 나요에서는 어, 선지자들이 있는 곳, 선지자들이 훈련받고 선지자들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우리가 선지자들이 한 명씩 나오잖아요. 그죠? 엘리야 선지자도 있고 엘리사 선지자도 있고 하는데, 이름 모를 선지자들이 옛날에 정말로 많았어요. 오늘날하고 똑같아요. 예를 들면 오늘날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기독교사를 쓴다 그러면 어, 뭐 김성걸이 목, 김성걸 목사에 대한 이름이 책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보통 이렇게 쓰게 된다 그러면 뭐 무슨 무슨 총회장 누구, 그다음에 뭐 어, 예를 들면 한기총 회장의 누구, 그다음에 또 어, 예를 들면 뭐 교단의 총장이 총회장이 누구 누구 이렇게만 기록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수만 명의 목사들의 이름은 기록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도 똑같은 거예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어, 한 명씩 이름이 기록되어지고 나머지 수만 정말로 많고 많은 이 선지자들의 이름은 기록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아, 이 선지자가 많지 않았네 그게 아니고 정말로 그냥 아, 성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 생활 하려고 하면 그 선지자들 찾아가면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됐는데 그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야가 하늘나라로 승천하잖아요. 예, 승천할 때 그가 걸어오거든요. 그럼 베델에서 걸어오면 베레, 베델에 갔다 오면 베델의 선지자들이 쫙 다 알아요. 그 선지자들이 뭐 오늘 엘리야가 하느님께서 부른다는 걸 선지자들이 다 알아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때 선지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알게 하셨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오면 선지자들이 막 이제 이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 베델에서 나오면 그 뒤따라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따라오거든요. 왜? 엘리야 선지자의 제자가 엘리사 선지자니까. 그러면 그 많은 선지자들이 엘리사 선지자를 붙잡고, 야, 너 선생님 오늘 하나님께서 데려가는 거 니는 알고 있냐? 너는 알고 있냐? 막 물어요. 그래. 그러면 이제 엘리사도 나도 알고 있다. 조용해라. 그리고 이제 또 베델을 떠나와요. 그 다음에 또 어, 떠나와가지고 또 다른 동네를 가고, 그 다음에 여리고를 오고 하면 여리고에 오면 또 여리고 선지자 또 붙잡고 엘리사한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너들 선생님, 엘리야 선생님 이제 하나님이 데려간대 니는 알고 있냐? 전부 다 그, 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엘리사 선지자를 하나님이 데려가는데 끝까지 따라가는 사람은 엘리사 선지자밖에 없어요. 그 많은 선지자들 중에서. 오늘도 여기에서 어, 이 사무엘의 사무엘 선지자 한 명이 나오잖아요. 사무엘의 다윗 사울 시대에. 그런데 이 사무엘 선지자 말고 많은 선지자들이 있는 거예요. 많은 선지자들이 있어요.
그 선지자들이 어디에 있었냐면 나욧이라는 곳에 있어요. 나욧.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선지자들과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사무엘 선지자는 나이가 많으시니까 어 정말로 뭐 정말로 나이가 많죠. 이제는 거의 뭐 어쩌면 뭐 백 세가 가까이 다 됐을지도 몰라요. 그 많은 나이 이제 그 그런데 그러니까 선지자들하고 함께 있는 게 아니고 따로 있는 거예요. 따로 계신 거예요. 어쩌면 뭐 가족과 함께 있을 수도 있었고 계신 거예요. 그때 이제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이 사무엘에게 와요. 그래서 자기에게 다 하고 그 다음에 그랬더니 사무엘이 그럼 나하고 가자 해가지고 데리고 이제 나욧으로 가요. 선지자들 무리들이 많이 있는 선지자들 무리 가운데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들어가면 이제 에, 다윗을 선지자들이 보호해 줄 수 있으니까 혼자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울이 예, 종들을 보내요. 그러니까 군사들을 보내요. 군사들을 보내서 이 나욧에 가가지고 다윗을 잡아와라 그래요. 그런데 거기 가면 어 쉽게 말하면 이 선지자들이 모여가지고 앉아가지고 오늘날 우리로 얘기하면 이런 예배를 드리는 것과도 비슷해요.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 선지, 이 어, 용사들이, 이 군사들이 와가지고 예배를 보는 순간 그들이 성령에 임해버린 거예요. 성령이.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또 예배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선지자들하고 거의 선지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얼마나 부어주셨는지. 그러기를 세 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이 사울이 있다가 안 되겠다. 내가 직접 잡으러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사울이 잡으러 왔어요. 사울이 잡으러 왔는데 사울이 잡으러 왔는데 또 그 상황을 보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냥 부어줘 버리신 거예요. 신약 성경에 뭐와 같으냐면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 집안과 같은 거예요. 고넬료 집안에서 이 베드로를 초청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에게 성령이 엄청나게 임해버리고 방언이 터지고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똑같은 역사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사울이 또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사무엘 앞에서 이제 사무엘 방이 따로 있고 집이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동네가 전체가 이제 선지자 마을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사무엘 앞에서 훌떡 벗고 종, 하루 종일 그 다음에 낮밤을 하루 종일 거기 있는 거예요. 그 이때 다윗이 도망을 나오는 거예요. 이제 나욧 여기에서 사울이 이렇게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가지고 정말로 정신 못 차리게 해가지고 사무엘 앞에 있게 하니까 이때 다윗이 오늘 본문 말씀 도망을 나와가지고 요나단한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요나단한테 가가지고 요나단한테 문 요나단은 정말로 멋진 사람이거든요. 사울이 아낄 만한 것처럼 자랑할 만한 아들이에요. 머리도 좋고 그 다음에 힘 배짱도 있고 용기도 있고 무힘 이 무술도 잘하고 그 다음에 또 남자답고 의리가 있고 믿음도 있고 하나님도 잘 섬기고. 그러니까 요나단 같은 경우에는 하나 빠지는 것도 없어요. 마음씨도 착하고. 그래가지고 이 요나단이, 그 훌륭한 요나단이 다윗을 보며 다윗보다 나이가 많거든요. 다윗 보고 하는 얘기가 네가 우리 아버지 다음 왕이다. 내가 그 다음에는 나다 하면서 이렇게 요나단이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뜻을 또 따를 줄도 아는 정말로 멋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요나단한테 와가지고 동생이 와가지고 동생이죠, 그죠? 와가지고 쉽게 말하면 투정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왕이 자기를 창으로 두 번이나 찌르려고 그러고 죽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선지자들의 어, 마을에까지 와가지고 자기를 잡으러 오고, 막 이 다윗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어려움에 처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이게 뭔, 이게 뭔 일인가, 이게 지금 쉽게 말하면, 야, 하나님이 내게 이 엄청난 어려움을 갑자기 주시는데 이게 뭔가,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 갈 수 있을까? 이 다윗이 뭐냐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시간이 조금 지나 모든 것들이 좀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좀 차분해지잖아요. 그죠? 이때 그러고 난 다음에는 다윗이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래가지고 이 어려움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칠 년 동안 그 쫓겨다니면서 연단하고 훈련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가요. 저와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우리가 당, 살아가다가 보면 때에 따라서는 정신 못 차릴 때가 있어. 첫째로는 너무 좋아서 정신 못 차릴 때도 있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또 어떤 데는 너무 힘들어서 정신 못 차릴 때도 있고. 그런데 시, 그 시간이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캄 다운하고 조금 이렇게 자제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 좋게 해주실 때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좋게 해주셨구나. 또 힘들게 할 때는 하나님이 또 이렇게 해서 힘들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좋은 일이 있든지 아니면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낙심한다든지 너무 들뜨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평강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신을 못 차리는 다윗이 요나단을 찾아가지고 막, 막 따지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뭔 죄 지었냐, 첫째. 내가 뭔 죄 지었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니, 내가 당신 아버지한테, 사울한테 내가 뭔 죄를 지었냐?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나를 죽이려고 한다. 왜 나를 죽이려고 하냐? 응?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요나단이 아니라 너 결코 안 죽는다. 너 절대로 안 죽는다. 왜? 첫째로는 아버지가 모든 일들은, 대소사의 모든 일들은 나하고 다 상의하고 나하고 얘기하고 하기 때문에 내가 그 너에 대해서 다 알게 되면 다 알려주고, 쉽게 말하면 피할 길을 보여, 피할 길을 주고 옆길을 주고 다 해줄게. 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할렐루야. 로마서 육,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제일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밤낮 간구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하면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도 주시고 또 그다음에 축복의 문도 열어주시고 때에 따라서는 또 힘들만 하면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 사울과 다윗 사이에 요나단이 일을 잘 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랬더니 그 말 듣고도 뭐라는 거예요? 다윗이 불안한 거예요. 다윗이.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다 요나단 형, 요나단 형, 형의 마음은 내가 다 알아. 나 충분히 그럴 사람이야. 그런데 사울도 알잖아. 너들 아버지 사울 왕도 당신 요나단이 나를 엄청 엄청 사랑해가지고 이렇게 도와주고 뒤로 빼주고 도망가게 하고 숨게 하고 다 해주는 거 사울도 다 한단 말이지. 사울 왕도 아버지도 다 한다, 왕도. 그래가지고 만일에 너한테 얘기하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은혜 받은 줄 아니까 너 사울 이 요나단한테 얘기하지 아니하고 그냥 나를 죽일 수도 있다. 응? 왜? 요나단이 워낙 이렇게 이놈한테 얘기하면 다윗한테 뻔히 얘기하고 숨길 거니까 얘기 안 하고 죽일 거다. 왜? 요나단한테서 사, 어, 다윗이 큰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형이 아무리 나를 도와준다 그러고 이런고 저런다 한다 할지라도 나와 내하고 사망 사이는 죽음과는 한 걸음 차이다. 한 걸음 내가 잘못 뛰면 죽는 것이고 한 걸음 잘못하면 그래도 붙어 있는 거야. 이거 얼마나 다윗이 이 지금 위기에 빠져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랬더니 요나단이 말하는 거예요.
너 소원이 뭔데? 내가 다 해줄게. 너 소원이 뭐냐 지금? 내가 다 해줄게. 하다 못해서 외국으로 다 도망간다 그러면 글로도 보내줄 것이고 이러면 이렇고 내가 다 해줄게. 예. 왜냐하면 이 요나단은 어, 사울 다음으로 권력자거든요. 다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다 해줄게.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오늘 본 말씀 뭐라 하냐면 어, 내일이 월삭이다. 월삭은 내가 어, 왕을 모시고 매일 식사를 하는데, 왕을 모시고 식사를 하는데 이번 내가 도망을 다니기 때문에 월삭인데도 식사를 같이 못한다. 그 대신 내가 들에 나가서 여기 궁궐에 있고 이 도시에 이 마을에 있고 하면 나를 분명히 죽일 거니까 내가 들로 나가서 산으로 가서 거기가 숨어 있으면 나를 못 찾는다. 내가 삼 일 동안 숨어, 숨어 있게 숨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그거 허락해줘라. 그랬더니 아 그래라. 그러면 들로 가 숨어라. 그러면서 다윗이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에 부친이 왕이 사울 왕이 나에 대해서 묻거든 형이 좀 어, 거짓말 좀 해줘야 되겠다. 네, 내가 베들레헴으로 가는데 다윗의 집안이 베들레헴에 살잖아요. 그죠? 베들레헴에 사는데 지금 우리 베들레헴에 우리가 가족이 일 년에 한 번씩 매년제 일 년에 한 번씩 하나님 앞에 온 가족이 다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이러한 행사가 지금 철이 있는데 지금 때인데 거기를 내가 가려고 간청해가지고 어 하도 그래서 요나단이 자기가 그렇게 하라 그랬다. 그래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들이 예, 뭐라 그러냐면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 보면 십일 절 한번 같이 보시죠. 아, 우리 육 절 읽었는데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그래서 서로 다 얘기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위로 다 해주고 요나단이 다윗과 함께 이제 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에 가서 다윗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막 그래도 이 다윗이 그래도 요나단이 다 지켜주고 보살펴주고 용기 주고 힘 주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데 그 힘들어도 우리의 구세주 되신 주님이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울이 막 다윗을 죽이려고 막 해도 옆에서 요나단이 계속해서 아버지 그러면 안 된다. 어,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다윗이 건져줬고 다윗이 아버지한테 충성한 것밖에 없다. 그 얘기했던 것처럼 끊임없이 어, 우리가 때에 따른 곁길 가기도 하고 죄짓기도 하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야. 아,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누구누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채찍에 맞았고 고난당했고 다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진노의 손을 거두라고 끊임없이 이 요나단이 다윗을 위해서 이렇게 사울 왕한테 간구하듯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가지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힘내게 하시고 용기 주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 모두가 이렇게 주님 바라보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다윗이 요나단한테 가서 막 다 얘기하잖아. 아, 형, 내가 지금 죽게 생겼다. 지금 어떻게 될 거야? 내가 뭔 죄 지었는데 하면서 다 막 그냥 정신을 못 차려서 다윗이 이렇게 내놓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와서 그냥 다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도 힘든 기도도 하고 저런 힘든 기도도 하고 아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딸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남편들 위해서도 아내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힘든 거 하나님 앞에 다 내놓으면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라마야요에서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요나단한테 가서 그의 모든 것을 다 얘기합니다. 그때 요나단이 다 듣고 도와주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 앞에 다 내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옵시고 주의 도우심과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성령 안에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신동숙 권사님 오늘 이 시간에 감사 예물 드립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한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어가게 도와주옵시고 주의 도우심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풍성한 은혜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힘과 능을 더하여 주시기를 바랍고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